<laughs> 찜.
바로 깔리죠?
네, 이건 핸드에 들어서 뒤집어 놓을게요.
자, 이렇게 할게요. 못 가져가.
가져갈 수 있어요. 이 토큰 제한 한도는 총 10개인데 봐봐. 둘, 넷, 여섯, 여덟, 9개잖아. 근데 내 턴이 끝날 때까지만 버리면 돼서 지금 9개지만 총 3개 가져올 수 있어.
아.
노리는 걸 방해해야겠네.
네.
나는 안 이겨도.
나.
방해한다.
안 돼, 안 돼.
<laughs> 저 이거 가져갈 거예요. <laughs>
하나, 둘, 셋.
너무 웃기게 보고 있었어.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아까 활성화되지 않았던 핸드에 들었던 카드 구매할게요.
네. 네.
둘 하나, 둘 하나 냅니다.
아.
그래서 내 거 됐습니다.
네.
네, 다음.
아! 이게 있으면 이렇게 하나하나죠?
그래서 두 개,
네, 그래서 2개.
네.
세 개.
네, 파란색 3개.
아, 맞다, 맞다.
그래서 요 아래 이렇게 두는 게 나아. 이렇게 볼 때. 1, 2, 3.
네. 쓸게요. 두 개, 두 개 이렇게 썼습니다.
9개.
네. 바로 오픈합니다. 찜. 핸드.
전 그럼 찜을 해볼게요.
네, 찜. 뒤집어 놓고. 네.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가져왔어요.
요거를 조커 노란색으로 써가지고요. 하나, 둘, 셋, 2개.
네, 이거.
네, 2개만 내고, 요거는 조커로 쓰고. 네, 가져옵니다.
자, 이거 해볼게요. 두 개니까 하나 내고, 하나 내고, 하나 내고.
이렇게.
하나, 둘. 10개인데 3개 가져와도 되지만, 아마 둘, 넷, 여섯, 8개예요. 3개 가져와서 내가 버리고 싶은 거 버려도 되지만 저는 2개 가져와서 10개 맞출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둘, 둘, 이렇게.
다 가져왔네. 뭐 하자는 거야?
둘, 셋.
전 이거 구매할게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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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토큰이 많이 생겼습니다.
요거 세 개야. 네.
네, 2개 내고, 놓고. 이거 살게요. 둘, 하나.
이거 할게요. 아, 그냥. 네.
이거 버려도 돼?
그냥 버리면 안 되고 무조건 3장. 완성되지 않은 건 버릴 수 없고 그 대신 감점도 안 돼. 완성 안 돼도. 네.
요거 세 개에서 두 개.
하나 이렇게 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 놓고 수시로 확인. 네. 2.
그러면 요거 빼고 3이니까 요거 빼고 요거 빼고.
네.
그러면 또 희귀 카드가 오픈됩니다.
그럼 이렇게 되고 네.
나중에
그 대신에 1, 2, 3, 4가 있는 거예요. 저는 요거 구매할게요. 둘, 둘. 이거 하나만 내고 요거 2개.
하나, 하나 내고요.
보인다.
그리고요, 이게 이 만화를 본 사람들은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저 지금 너무 재밌거든요. 이거 진화, 나는 포켓몬 진화! 막 근데 나는 네, 이거 사야겠 타고 싶다 나도.
나 자, 그럼 저는 요거 할게요.
네.
가져가 하나만 내면 됩니다.
하나만 내고.
파란 공짜, 빨간 공짜, 핑크가 없어서 조커로 쓰고 검정 공짜. 하나 조커로 낼까요?
잠깐만.
제가 아, 나. 이거 둘. <laughs> 잘 하고 있는 거야?
요거 두 개 가져갈게요.
네. 4개 이상 있으니까 두 개.
저는 하나, 둘.
저는 요거 할게요. 2, 1, 1 있으니까 하나 내고.
전 이거 할게요. 검은색 하나만 내고 잡습니다.
요거 할게요. 3개, 2개라 하나 내고 잡아요.
그런 게 필요한가? 뭐가 없지?
저는 얘 잡습니다. 파란색 공짜, 공짜, 핑크 하나 내고 공짜. 네. 잡습니다.
저도 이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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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저는 이거 할게요. 목적에.
안돼!
둘, 하나.
안돼! 아, 찜해놔야 되는 거구나. 어?
또 나왔어!
이번엔 내가?
<laughs> 이번엔 내가?
저 이거 2, 3 잡고요. 잠깐만.
네.
저 이거 2, 3. 이거 하나 내고요. 제가 보여줄게요. 저 진화할 거예요.
아하.
언제나 내 턴이 끝나면 진화를 할 수 있는데 저는 얘를 진화할 수 있어요. 얘는 노란색 카드가 2개 있을 때 진화할 수 있는데 얘 다음 영이 얘예요.
노란색 카드 두 개.
이 두 개가 있어서 진화를 하고 얘가 있어서 무료로 이 두 장
진화를 하고
중에 하나.
빠지고
하나를 빠지는구나. 두 장 중에.
네. 이렇게 하나 하고
내 트레이에다가 이렇게 놓습니다.
하고 얘는
이 점수는 어차피 없고 이 카드는 이제 못 써요.
못 써. 못 써.
네.
없으니까.
그래서 1점으로.
이 카드 썼는데 이제 다음 턴에 또 얘도 되는 거예요. 뭐 카드가 있다면, 오픈되어 있다면.
있다면, 나오면.
주고 진화했습니다. 아, 핸드에 있으면 뭔가 해야 할 것 같아.
맞아요.
아, 그래? 나
자꾸 이렇게 들여다보게.
빛 같아, 빛.
맞아,
어.
그래?
빛 같아.
아, 이제는 저기 단대기? 단대기를 노려봐야겠네, 우리. <laughs>
요거 할게요. 공짜.
공짜.
네, 맞죠.
하나.
아니, 아니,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네.
저도 공짜.
하나 내고.
왜? 하나 더 생기게.
오,
맞다, 맞아. 전설 카드.
공짜.
아, 두 개.
좋네. 좋은 애 좋네.
전설 카드를 좀 봐야겠네.
저 이거 공짜요? 파랑, 노랑, 빨강, 검정.
그러게요. 네.
공짜?
이것도 찐이 돼, 혹시?
안 돼요.
아, 그건 찐이 안 돼.
네, 마스터볼로.
3까지만.
네.
요게까지만.
찜을 하나 할 거예요. 아니다, 점수 높은 걸 찜해. 가능성 있는 거.
저 요거 할게요. 두 개만.
저는 요거 공짜. 빨간색, 핑크색 공짜.
하나를 봐야 되는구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래서 노랑이 두 개.
두 개 가져왔어요.
저도 두 개 가져왔어요.
둘,
둘둘. 공짜, 공짜.
둘, 둘, 네.
저 이거 할게요. <laughs> 저 이거 마스터볼 하나, 그다음에 파란색은 두 개만 내고 하나 공짜, 노란색 카드 조건 됐고 이것도 조건 됐고.
네. 오호! 네. 음.
오호, 아래 거를 살려다가.
자. 오.
얘 공짜로 가져. 아, 공짜 아니라.
네.
이거 두 개 내고 가져올게요.
네.
저는 찐 할게요.
네.
두 개 가져올게요.
네.
저는 요거 4개 포켓몬 잡기 해서 제 턴 끝났잖아요. 저 진화할게요. 요거 진화하는데 파란색 카드가 2장 있을 때 요거 파란색 카드가 2장 있죠. 2장 있을 때 이 다음 영, 얘가 여기 있어요.
No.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얘를 가져와요. 얘를 여기다 놓고 얘는 여기다 놔요. 진화 부분 잘.
얜 그럼 동점일 때만.
네, 동점일 때만 개수 많은 사람이 승리할 때.
체크하는 거예요?
오! 전 찜할게요. 자꾸 찜만 해. 큰일 났어.
찜 끝! 세 장.
찜 끝! 네, 찜 끝.
자, 요거 할게요. 자, 5개, 2개, 2개.
저 이거 공짜요?
네.
이거 하나랑 이거 2개 공짜고 저 또 진화할게요.
와우.
이거는 오픈하고 저 이거
그 턴 그죠?
소비를 안 하는 거잖아요.
예, 한 턴에 하나니까 얘가 이거 지금 보니까 다음 영이 나와 있네요. 그쵸? 저 맞죠? 이거 여기 이거는 검정 카드가 3개 있대. 하나, 둘, 3개이니까 얘로 잡아와요. 그러면 0점이 이제 2점이 되고요. 이거 진화 이 카드는 요 뒤로 갑니다.
너무 잘한다. 아, 그럼 저 이거 가져올게요. 그냥.
네, 둘, 하나.
하나 하나. 그다음에 여러분 1단계 카드 품절.
야.
자, 그 다음 저 이거 진화할게요.
네.
아, 진화하는 거는
언니,
요거를 진화하는데 핑크색 카드
세.
세 개가 있어서 조건이 되니까 이거를 공짜로 갑자기 0점에서 가져오고 뒤집어서 트레이로 넣어 들어가고 이렇게 오픈되고.
3개. 응. 저는 얘로 하고, 얘는 뒤집어서 이렇게.
저 이거 할게요. 이거 공짜로 가져오고요.
오늘 주문하면은 다음 주 모임에 서로 가지게 되는.
없네.
그 다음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보충되지 않고
고 저는 진화할게요.
지금 할인 안 할 것 같은데. 와.
여기 이거 얘 진화하는데 빨간 카드가 3장 있을 때 진화하는데 요 3장 있기 때문에 얘로 와 2점에서 4점 되고 트레이로
갑니다.
추가가 되지는 않아요. 얘는 점수 체크를 안 해요?
네.
뒤집어진 건 점수 체크 안 하고 어차피 뭐 더 위에 업그레이드 된 걸로만 점수 체크해요. 7을 가져올게요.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저는 파란 카드 이거 살게요. 4, 공짜.
이거 하나 내고 이거 공짜.
뭐가 끄끄거렸어.
그리고
진화할게요. 그리고 이거 카드 3장이 돼서 이제 진화하는데 얘를 진화할게요. 얘가 파란 카드가 3개 있으면 진화할 수 있대요. 그래서 샀어요. 하나, 둘, 3개가 있어서 얘로 진화합니다. 0.2점 되고 그다음에 진화한 거는 트레이로.
벌써 13점 아니야?
지금 8, 9, 10, 15점. 여러분 저 3점이면 끝납니다.
헐.
저는 이번 턴에 피존을 잡을게요. 잡는 거 두 개, 두 개 해서 잡고요.
잡고 진화.
진화를 할게요. 그리고 이상해 씨. 얘가 이상해 씨가 이상해 풀로 바뀐대요.
네.
이것도 그거 10개 포함이지?
네.
아, 그럼 저는 잠깐만,
하나, 둘, 셋. 제 턴에
또 진화예요?
네.
있나봐. 진짜 카드를
저 이거 파란색 카드가 3장 있을 때 1점이 3점으로 되고요.
3점 남았어요.
1점 됐어요. 1점 남았을 거예요.
4점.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되고 이거 보면은 요게 8, 9, 10, 13, 13, 16, 17.
1점 1점 남네요.
교체돼서 1점이 3점으로 돼서.
우선 전 있는 걸 내려놓을게요. 넷, 넷, 하나, 하나 해가지고 얘를 내려놓고 3점 추가.
하나, 둘, 셋, 넷. 된다. 해봐, 해봐.
바로 진화를.
이거 봐봐. 얘를 진화하는데 잠깐만. 얘가 4장. 그러면 얘가 1, 2, 3, 4.
네네네.
4장.
5점으로.
5점으로.
몰랐는데 어떻게 됐어?
그럼 몇 점?
지금요? 5점에 10점.
오, 14.
14점.
4점? 내 차례 이거밖에 못했어. 저기. 끝인가 이제?
네, 5, 2, 2.
자, 안 해도 돼.
네. 우선 개봉하고.
끝날 것 같은데.
네. 저는 무슨 점수로 끝낼까?
나 저거 갖고 올라갔는데 <laughs> 부질없는 저거.
이거 한 번 더 합시다.
이거 뭐로 할까? 6. 아니 뭐 요거 4. 요거 1 내서 4 해서 18점으로 제가 마지막 턴이었으니까 종료가 돼서.
피카츄를 받았습니다.
네.
<laughs> 괜찮죠?
네, 재밌어요.